저는 한동훈의 저런 발언을 지켜보면서 대한민국의 저 여당 대표라는 사람의 지적 수준이 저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게 참담하고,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국민의 건강이 아니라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기 때문에 저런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. 그 물이 깨끗해가지고 아무 이상이 없으면 일본에서 보면 바다에 왜 뿌리죠? 이상이 없는 물이면 그냥 국가가 갖고 있으면 되거든요. 근데 그걸 뿌리면서 안전하다라고 하니까 그 자체가 모순이고요. 더 나아가서 앵커님께서 엑스레이 비유를 주셨습니다마는 인류가 갖고 있는 과학적 기술에 대한 지식이 불완전하다. 그렇다면은 저런 식의 발언을 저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저는요, 괴담이라고 자꾸 한동훈 대표가 규정을 짓고 있는데 그 괴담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2021년도에 후쿠시마 오염수 뿌리지 말자고 거품 물고 반대했거든요. 그럼 그 사람들 먼저 사과해야 되지 않습니까?